여러분 이제 앞으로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저 바람은 어디 누구의 가서 어루만질까? 저 태양은 누굴 위해
밝혀주도록. 밤을 함께 해주어.
신기항을 출발해서 금오도 안도라는 섬에 가고 있습니다. 안도에서도 동쪽으로 툭 튀어나온 곳을 동고지, 서쪽으로 툭 튀어나온 곳을 서고지라고 합니다. 동고지는 몇 년 전 명품 마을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금오도 여천항에 도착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섬에 차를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행운인지 모르겠어요. 바다 색깔이 아주 코발트처럼 아주 예쁜 이 동고지 명품마을에서 지역의 각 장르를 망라한 젊고 유능한 음악가들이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섬 힐링 콘서트를 연다고 해서 비렁길로 유명한 금오도를 거쳐서 안도 동고지로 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극복을 위한 섬 콘서트, 안도의 동고지 명품마을에 섬 힐링 콘서트 한번 즐겨보시죠. 섬 전문 작가 박근세 작가님이 열심히 대선배님들 모시고 왔는데 가장 중요한 무대는 바다입니다.
전 세계가 다 모인 느낌이에요 지금. 예, 아주 그냥 전국 팔도에서 다 오셨네.
우리가 가야 할 그 길을 밝혀주도록. 밤바다 아름다운 얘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고 싶다. 이 바다를 너와 함께 걷고 싶어.
저 바람은 어디 누구의 가서 어루만질까? 저 태양은 누굴 위해 비추는가. 그 붉은 입술로 사랑과 자유 평화를 위해 지난도 지난 슬픔 다 버리자. 누구의 가슴 어루만질까 저 태양을 누굴 위해 비치는가. 그 붉은 입술로 사랑과 자유 평화를 위해 신나도 지난 슬픔 다 버리자.
안녕하세요. 다 같이 한번 안녕하세요. 노란 개 내린 호숫가에서 그대를 안아줄 텐데 오늘은 금요일 불타는 이 밤 거울 속에 비춰지는 아름다운 그대여, 사랑을 잃은 외로운 나와 이 밤을 함께 해줘. 예! 여러분 오늘 즐거우세요. 자, 즐거우시면 다 같이 박수와 함성 한번.
저으세요. 예, 우리 사회적 거리를 조금만 두고. 예. 반갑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아, 대전에서 왔습니다.
대전에서 누구랑 같이?
남편이랑요.
남편분 어디 있어요? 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맑고 깨끗하고 그리고 바람도 시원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요즘 어떠셨어요?
저희도 많이 힘들었는데 여기 와서 그 힘든 거 다 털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안전수칙을 다 이제 지킨 상태로 함께 하시다 보니까 이곳에서 좋은 마음도 가지면 좋겠고, 여기는 어디?
네, 인천에서 왔습니다.
여기는 인천입니다. 여기부터 인천입니다. 인천에서 인천 어디에? 하나, 둘, 세 분이서 오겠습니다. 사진 좋아하시나 봐요.
네, 몇 주 전에 여기 다녀갔었는데요. 이번에 연휴를 맞이해서 우리 동네 회원들하고 같이 오게 됐습니다.
아니, 안도가 사진 찍기 괜찮아요?
네, 아주 멋진 곳이 많습니다.
이야, 사진 명당이다. 사진 명당이다. 그죠?
나나라나라나라나.
4월의 어느 멋진 날에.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좋습니다.